충청남도 문인협회가 당진 필경사에 심훈 선생의 시 눈밤 시비를 건립했습니다. 협회는 시의 정신을 충남 도민에게 알리고 후세의 시적 가치를 높이기 위해 충남도 내 시군에 각 한 개씩 명작을 남긴 작고 시인의 시비를 건립하는 사업을 추진 중인데요. 이번에는 당진의 그날이 오면과 먼동이 틀 때 등 일제강점기에 저항시를 남긴 심훈 선생의 눈밤을 시비에 새겨 필경사를 심훈 문학의 산실로 성장시켰습니다. 눈밤은 심훈 선생이 지난 천구백이십구 년 십이월 이십삼일 저술한 시로 겨울밤 흩날리는 눈을 감성적으로 표현한 것이 특징입니다. 시비가 건립된 필경사는 충청남도 지정 기념물 제백칠 호로 지정된 곳으로 심훈 선생이 천구백삼십오 년 동아일보 창간 십오 주년 기념 장편소설 공모 당선작인 상록수를 집필한 곳이기도 한데요. 특히 이곳은 이번 눈밤 시비 건립에 앞서 지난 구월 일일 심훈 상록문화재 집행위원회가 상록문화재 사십 주년을 기념해 선생의 대표작인 그날이 오면의 시비를 건립한 바 있습니다. 또한 필경사 바로 옆에는 당진시가 일제강점기 소설가이자 시인, 영화인이었던 심훈 선생의 항일 및 계몽정신을 후세에 선양하기 위해 심훈 기념관을 건립해 운영 중입니다. 시 관계자는 이번 시비 건립을 계기로 앞으로 필경사를 심훈 기념관과 더불어 심훈 문학의 산실로 조성하기 위해 시비 건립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눈밤 시비 제막식은 지난 십 일 심훈 선생의 종손인 심천보 씨와 라동수 충청남도 문인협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